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심상화가 왜 잘 안 되는지 이 문제인데요. 카페나 유튜브 댓글 보면 정말 많아요. 저 심상화 한 달째 하는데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 책대로 다 했는데 왜 안 될까요? 저만 안 되나 봐요. 네, 이 말씀들 정말 공감합니다. 해보면 빡세거든요. 그 답답함, 의심, 자괴감도 들고. 그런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잘못한 건 아닙니다. 단지 방법을 모를 뿐이에요. 심상화가 어려운 이유 딱 하나예요. 심상화 감각부터 찾아 나아가셔야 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큰 걸 그리려고 해서 그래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이 헬스장에 처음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첫날부터 백 킬로그램 벤치프레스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못 들죠. 아니, 들다가 다쳐요. 심상화도 똑같아요. 억대 연봉, 강남 아파트, 외제차, 처음부터 이런 걸 그리려고 하니까 무의식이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현실을 봐 하면서 차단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당연히 이 킬로그램 아령부터 들어야죠. 저도 처음엔 완전 무식하게 달려들었어요. 시크릿 읽고 와 신기하다 하면서 바로 큰 거 그렸거든요. 시크릿 처음 했던 이천칠 년 당시 제 월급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백삼십만 원도 안 됐어요. 그런데 심상화로는 뭘 그렸냐면 월 일억 벌기 이런 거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데, 아니 백삼십만 원짜리가 갑자기 일억 원을 그리니까 무의식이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아, 너는 동네 뒷산도 못 올라가는데 에베레스트 올라가겠다고? 심상화 하자마자 야 정신 나갔냐? 이런 반응이었을 거예요. 당연히 실패. 한 달, 두 달 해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아 이거 가짜구나 하고 포기할 뻔했어요. 그런데 우연히, 정말 우연히 작은 걸로 한번 실험을 해봤죠. 어느 날 정말 심심해서 별 기대 없이 천 원 생겼으면 좋겠다. 왜 천 원이었냐고요? 그냥 가장 부담 없는 금액이었거든요. 생겨도 그만, 안 생겨도 그만. 한 십 분 정도 그렸을 거예요. 심상화로. 정말 구체적으로 했고요. 천 원짜리 지폐를 손에 쥔 느낌, 종이 질감, 받을 때 기분. 근데 신기했던 건 큰 금액 그릴 때와 달리 마음이 전혀 저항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 뭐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지, 뭐 이런 느낌? 그리고 다음날이 됐는데 구멍가게에서 물건을 샀는데 아주머니가 실수로 천 원을 더 주신 거예요. 딱 천 원을. 근데 그 자리에서는 몰랐죠. 거스름돈 받을 때 대부분 일일이 확인 잘 안 하고 그냥 나오잖아요. 그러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돈을 지갑에 놓으려고 보니까 천 원이 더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가게에 가서 그냥 다시 되돌려 드렸어요. 당연히. 그런데 집에 다시 돌아오는 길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 나 어제 심상했었지. 응? 그럼 진짜 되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심상화의 가장 큰 적이 뭔지 아세요? 의심입니다. 될까? 말도 안 되는데? 나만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무의식을 꽁꽁 얼려버리거든요. 그런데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의심할 여지가 별로 없잖아요. 천 원 정도야 어디서든 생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일어나면 미약하게나마 점점 확신이 들죠. 어, 정말 뭔가 있구나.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바로 확신의 근육을 키워가는 겁니다. 처음엔 이 킬로그램부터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점점 늘려가는 거죠. 그럼 뭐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간단한 것부터 해보세요. 친구가 커피 한 잔 사주는 거, 할인 쿠폰 하나 받는 거, 좋아하는 음식 예상치 못한 곳에서 먹는 거, 길에서 반가운 사람 만나는 거, 누군가한테 따뜻한 말 듣는 거 등등. 이런 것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안 돼도 상관없다는 거죠. 집착이 없으니까 무의식이 거부하지 않아요. 이런 작은 일들이 일어나면 그냥 우연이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추진력을 얻을 기회로 여기셨으면 좋겠어요. 뭐 그 정도는 원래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잖아. 뭐 별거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니에요. 어, 성과로 여기시고 분명한 성과로 삼으세요. 의심이 간다면 또 해보세요. 작은 거, 정말 소소한 거. 작아 보여도 무의식은 학습해요. 아, 이게 진짜 되는구나. 다음엔 조금 더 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점점 발전이 돼요. 이렇게 늘려가세요. 이렇게 하나씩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웬만한 건 별로 저항 없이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천 원에서 시작해서 삼 개월 후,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 제가 그 당시 진짜 바닥이었어요. 빚 갚느라 돈이 아예 없었고 가불까지 땡겨 써서 계속 급여도 못 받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호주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도 안 되죠. 직장에서 가불까지 땡겨 쓰고 있는 상황인데 해외로 나간다는 게 좀 상식적으로 말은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이미 작은 심상화들로 확신이 좀 쌓여있던 터라서 썩은 동화줄이라도 붙잡고 싶은 심정으로 계속 심상화를 시작했어요. 호주 워킹홀리데이 가는 모습을 그렸어요. 비행기 타는 장면, 시드니 공항에 도착한 순간 그곳에서 즐기는 모습까지. 그리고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여기저기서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다니던 직장이 퇴직금이 없는 구조였는데 퇴직금으로 원장님이 수고했다고 돈을 주셨고 예상치 못한 용돈들도 들어왔고요. 그래서 거의 삼 개월 만에 삼백만 원가량 모였어요. 딱 티켓값과 두 달 집값 그리고 생활비였죠. 그렇게 해서 정말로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떠났습니다. 그 작은 천 원에서 시작된 확신이 결국 제 가치관을 바꾼 거예요. 과학적으로도 우리 뇌는 패턴을 인식하는 기관이라고 하잖아요. 비슷한 일이 반복되면 아, 이건 가능한 일이구나 라고 학습을 하는데, 하지만 현실과 너무 동떨어진 걸 그리면 뇌가 즉시 불가능이라고 판단하고 차단을 해버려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뇌가 서서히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도록. 마라톤 선수가 처음부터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뛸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렇게 점점 늘려가는 거잖아요. 보디빌더도 마찬가지로 처음엔 빈 바벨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무게를 올려가죠. 심상화도 똑같습니다. 확신의 근육을 키우시면 좋겠어요. 작은 성과가 쌓이고 쌓이면 언젠가는 처음에 꿈꿨던 큰 목표들도 당연한 현실로 받아들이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숙제 하나 드릴게요. 아주 작은 거 하나만 정해서 심상화를 해보세요. 정말 작은 거예요. 안 돼도 전혀 상관없을 정도로.
여러분의 성공 소식 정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저에게 천 원이 시작이었듯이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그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수려작이었습니다.